샬롬. 오후 예배에 나온 성도님들 모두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님의 공로로 오늘은 저희 완전히 새로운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죽을 운명이었던 우리를 예수님 덕분에 새 시간 주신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해져서 주님 일에 일조를 하는 아름다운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PPT 들어주세요. 도미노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맨 처음 서 있던 블럭이 넘어지면 뒤에 서 있던 블럭들이 차례로 쓰러지는 게임입니다. 매우 단순한 게임 같지만 유튜브를 검색해 보면 그 수준들이 장난 아닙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 도미노라는 이름이 주님이라는 뜻의 도미누스에서 유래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최초의 도미노는 일종의 보드게임 형태였다고 합니다. 18세기 당시 이탈리아에서 이 게임을 하던 성직자들은 마지막에 Dixit Dominus Domino, 즉 주님께서 내 주께 이르셨다, 말씀하셨다라는 말을 외치며 승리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도미노가 아름다운 색채의 향연을 펼치며 퍼져나가듯이 주님의 구원 사역이 태초부터 시작되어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도신경의 맨 마지막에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15장은 일명 부활장이라고 부르는데요. 그것은 사도 바울이 15장 전체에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그리스도를 첫 열매라고 비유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고 이어서 아담과 그리스도를 비교하는 대목으로 이어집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이라는 이름은 원래 흙을 뜻하는 아다마에서 비롯이 되었는데요. 흙먼지에 불과했던 이 아담이 만물의 통치자로 선택받은 사실은 매우 놀라운 은혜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창세기 6장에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탄식으로 바뀌십니다. 창세기 6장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아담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던 선악과를 먹음으로 범죄하게 됩니다. 첫사람 아담이 타락하게 되면서 그 뒤로 모든 인류가 다 죄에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과 목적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억압했고 심지어 타인의 생명까지도 빼앗아 갔습니다. 피조세계는 금방 질서를 잃어버렸고 세계 곳곳이 폭력과 전쟁으로 얼룩져서 인간의 존엄성은 나락으로 떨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 안목을 완전히 상실했고 하나님이 앉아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사망 권세가 대신 차지하고 앉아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왕권을 위임받은 우리 인간이 사망 권세를 이기지 못하고 불쌍하리만큼 약한 존재로 전락하고 만 것입니다. 아담 한 사람의 타락으로 인해 죄의 사슬이 마치 도미노처럼 끝없이 이어져 갔습니다. 바울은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제 곧 주님께서 이 사망과 저주의 연결고리를 끊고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육체가 부활하여 그리스도와 다시 연합하게 될 것이라, 이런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하는 복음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문제는 바울이 이러한 사실을 어떤 경로로 알게 되었냐 하는 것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이것에 대해 의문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바울이 이스라엘의 랍비 출신이니 구약 성경의 어떤 구절을 통해 이것을 표현한 것은 아닐까 추측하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23장 19절에는 첫 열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아멘. 첫 열매란 순서상의 처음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전체의 대표, 또 더 나아가 앞으로 뒤에 얻게 될 모든 열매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즉 너의 소산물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라는 뜻이었죠. 첫 열매가 어떤 의미인지는 출애굽기에 충분히 설명이 되어 있지만 이것으로 바울이 말하는 부활신앙의 전체를 원용한 문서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당시 바울이 살았던 고린도 지역 사람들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죽은 사람의 부활은 터무니없는 생각이었고 사람들은 마치 바울을 미친 사람처럼 취급했습니다. 돈만 있으면 죽기 전에 먹고 마시자라는 생각이 사람들 사이에서 팽배했었고 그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헛소리를 한 것일까? 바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에 대해 바울만큼 정확하게 알고 있고 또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혈통으로는 베냐민 지파였고 율법으로는 바리새파요, 로마 시민권까지 바울은 갖추고 있었습니다. 매우 이성적이었고 논리적이었던 바울은 차기 이스라엘의 대표가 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바울의 부활 기록은 바울이 그저 추상적으로 만들어낸 개념이 아니라 바울 자신도 주님께 받은 말씀 그대로를 우리에게 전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리고 이어서 8절입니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바울이 천상에서 목격한 부활을 우리 인간의 언어로 다 표현해 낼 수는 없겠지만 바울이 전하는 부활에는 중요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부활할 때 얻게 되는 몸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형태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변화산에 올라가 영광의 모습으로 변하신 사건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3절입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41절에서 그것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아멘. 마치 씨에서 나무가 자라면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탈바꿈 되듯이 우리가 부활할 때 얻게 될 몸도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을 때에도 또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에도 주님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지녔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부활의 두 번째 특징은 부활에도 어떤 순서와 절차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3절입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짧은 단락이지만 그 모습이 매우 명확하고 질서정연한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떠오르는 장면 하나는 바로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분의 계획대로 모든 것을 질서 있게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겨났고 물을 둘로 나뉘어 하늘과 바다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땅을 만드신 후에 하늘과 땅을 온갖 동식물로 가득 채우셨습니다. 나중에 인간을 창조하시기까지 주님의 이 모든 계획들이 질서 있게 아주 순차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을 보며 깨닫는 것은 부활도 하나님 창조 질서 중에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부활이 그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사실을 또 한 번 우리에게 암시합니다. 부활을 목격한 바울은 새로운 지평에 완전히 눈을 떴고 이전까지 자신이 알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지푸라기 혹은 배설물로까지 여기게 되었습니다. 부활의 열매는 쉬지 않고 달려가 그 마지막은 이렇게 변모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8절입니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아멘. 모든 질서가 하나님 안에서 비로소 바로 잡히게 된다는 뜻이죠. 주님은 창세 때부터 무너져 내린 장막들을 일으키시고 우리 안에 그동안 잘못되었던 인간관계와 생명관과 물질관들을 모두 바로잡으실 것입니다. 마치 하나의 도미노가 거대한 그림을 만들어내듯이 부활의 첫 열매를 통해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완전히 건설하실 것입니다. Dixit Dominus Domino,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듯이 주님은 만유의 주로서 만유의 질서가 되셨고 이 모든 것들을 새롭게 탈바꿈하실 것입니다. 우리 몸의 부활은 물론 미래에 속한 것이지만 그 미래가 갑자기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우리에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부활이란 나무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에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현세에서 살아야 하는 부활은 어떤 것일까?
빅터 프랭클이란 작가가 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이자 유대인이었던 빅터 프랭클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포로 수용소에 수감되었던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 책을 저술했습니다. 극도의 공포감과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환경에서 사람은 이제 누구나 꼼짝없이 죽었구나 생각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동일한 환경에서 어떤 사람들은 마치 성자처럼 행동했다고 합니다. 내일 당장 끌려가 죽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매일 아침 깨진 유리병으로 면도를 하고 차림새를 단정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행동으로 그들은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군인들이 날마다 수용소의 사람들을 가스실로 선출해 가는데 곧 죽을 것처럼 행동했던 사람들은 가스실로 붙잡혀 갔지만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한 사람들은 끝까지 가스실로 붙들려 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저자는 마침내 캄캄한 수용소를 벗어나 빛을 보게 됩니다. 죽을 것 같았던 그 캄캄한 순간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을 믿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다간 이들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선하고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노아와 에녹 그리고 다니엘이 바로 그 믿음의 주인공들입니다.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부활신앙이란 바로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믿고 인생을 두 번째 살고 있는 것처럼 살아내는 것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면 주님과 우리의 만남은 일시적인 것이 아닐 것이요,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다시 살려내실 줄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첫 열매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모진 핍박과 박해를 견디고 바울이 죽을 것 같았던 고비를 여러 번 넘겨가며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부활에 대한 소망과 믿음 덕분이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한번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오늘 주님께서는 죽음 그 너머에 새로운 시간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며 우리에게 권면을 했었죠. 우리 안에서 감사가 다시 살아나는 것도 우리가 삶에서 볼 수 있는 작은 부활일 것입니다. 감사의 열매는 우리 안에서 사랑과 화평, 온유와 절제 등 성령의 9가지 열매로 계속 이어져 나갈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부활의 첫 열매가 맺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부활시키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